대학의 우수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우리 동네 주민센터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은평 일동 일대학. 은평 일동 일대학은 은평구에 있는 열여섯 개 동과 전국의 대학들이 함께 동별 특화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지금부터 신사일동의 은평대학을 소개합니다.
저희 신사일동은 합창을 통해서 화합되는 한 동네를 만들려고 합니다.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이 등이 합쳐서 하나의 아름다운 곡을 연주하듯이 저희 주민들이 하나가 되어 좋은 마을을 만들어 보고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합창을 통해서 서로를 알아가고 보듬어주고 아름다운 노래가 우리 신사일동에 널리 널리 퍼지도록 저희가 응원하고 좋은 기운을 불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평구 신사일동 주민자치회와 서울기독대학교가 함께 날아올라 신사일동 합창단을 창단하였습니다. 이십사 주간의 과정 가운데서 어, 저희가 정말 노래를 잘하고 싶으신 분들, 노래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과 함께 발성, 그리고 성악을 어떻게 베이스로 해서 합창을 해야 하는지, 소리를 어떻게 쉽게 낼 수 있는지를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름부터 가을까지 계절을 저희가 보내고 있거든요. 그 계절에 맞는 곡들을 선정하였고요. 웃어요 같은 곡들 같, 어, 경우에는 저희가 부르면서 삶에서도 웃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선정하였고, 저희 곡 중에 사랑한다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 곡은, 어, 사랑하는 배우자 또는 자녀에게 이렇게 고백하는 곡인데요. 이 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감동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감동을 받고 또 같이 함께 합창으로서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곡들로 제가 선정하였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뜨거운 여름인데 그 곡 중에서 김효근님의 눈이라는 그 곡이 있어요. 그 눈의 첫 가사가 조용한 산길에 흰 눈이 쌓이면, 그래서 그 길을 어, 밟고 그 발자국을 남긴다, 그런 흔적을 남기는, 나도 이렇게 발자국을 흔적을 남기는 삶을 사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참 좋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대여 내가 먼저 가서 꽃으로 서 있을게라는 그 가사가 있어요. 그 부분이 그 옛날에 어떤 그리운 사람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기절이어서 참 좋았습니다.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음악을 하니까 집에 가서도 음, 이런 행동이 나오고 기쁜 마음이 생겨요. 꽃으로 서 있을게, 그게 마음이 왔어요. 마음에 닿았어요.
아, 나는 라일락이 마음에 닿았어요.